갓난 아이를 생각해 봅시다. 태어나고 처음 걸음마를 시작하는 것을 보면 신기하면서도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 아이가 말을 하고 밥 먹는 것만 봐도 부모님은 가슴에 큰 희망을 품습니다. 조금 커서 세발 자전거를 타다가 뒤에 보조 바퀴가 달린 자전거를 탑니다. 아빠는 욕심을 갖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가 뒤에서 잡아줄 테니까 보조바퀴를 떼고 타보자. 아이는 아빠를 믿고 용기를 얻어서 안심하고 계속 자전거를 타다가 어느새 아빠의 손이 닿을 수 없는 거리까지 멀어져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두발 자전거를 탈 수 있다는 너무나 큰 성취를 이루어냅니다. 성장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아이가 성장하고 사회인이 됩니다. 사회인이 된다고 해서 성장이 멈추는 것은 아니지요. 이제 성인이 되었지만 험한 세상에 내던져진 작고 초라한 영혼일 뿐입니다. 세상에서 살아남는 법을 혼자 깨우치며 지금도 우리는 하루하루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약하지만 어떤 판단을 해야 할지 몰라서 허둥대지만 우리는 지금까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있지는 않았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어떤 통찰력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나의 생각과 판단이 옳을 때도 있고 때로는 잘못된 판단을 할 때도 있지만 후회와 고뇌 속에서도 순간순간 성장하고 성숙합니다. 언제 어떤 상황을 마주할지 알 수 없습니다. 인생이 언제나 즐거울 수만은 없습니다. 어떤 상황은 피하고 싶지만 그 또한 우리가 이겨내야 할 우리 인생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오늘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어떤 일을 하고 언제쯤 집에 돌아올 것이라는 일정표 같은 것이 있지만 그 일정이 어떤 충격으로 인해 흐트러진다 하더라도 그 충격을 좋은 경험으로 내 마음에 녹여낼 수 있을 것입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 그 기쁨에 너무 도취되지 말고, 슬픈 일이 있을 때 그 슬픔에 너무 빠져들어서는 안 됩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기분이 좋은 만큼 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슬프면 그 슬픔을 녹여낼 수 있을 만큼만 슬퍼하되 절망하지 말고, 화가 난다면 물 한 잔 마시면서 그 화가 나를 집어삼키지 못하게 하고, 짜증이 난다면 나의 짜증이 타인에게 옮아가지 않도록 안정시키고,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랑이 구속되지 않도록 배려하고, 큰 일을 성취했다면 그 성취가 타인의 고통이 되지 않도록 자중한다면 하루하루 조금씩 커지는 나의 성장은 아이가 어른이 되듯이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를 지혜로운 어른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잠시 마음을 비우고 어제와 오늘의 나의 성장을 명상하시기 바랍니다.